청산유수로 자기 하고 싶은 말을 쫙 내뱉는 사람. 이렇게 쫙 내뱉는 가운데 그 말에 논리정연한 사람. 그래서 설득되는 사람. 그런 사람들을 우리는 흔히 말 잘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런데 저는 그게 아니라는 걸 알게 됐어요. 그런 사람들은 말하기가 필요로 한, 스피치가 필요로 한 그 순간에는 그런 사람들이 힘을 발휘해요. 근데 대화가 중요한, 누군가와 커뮤니케이션이 중요한, 그 대화를 통해서 그 누군가로부터 호감을 사는 게 중요한 그 순간에는 내가 말을 청산유수로 잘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말의 무게중심을 상대방에게 두고 그 사람이 하는 말을 잘 들어주고 잘 수용하는 그런 사람들이 인기가 있더라고요. 그런 사람들이 호감을 얻더라고요. 그리고 그런 사람들을 사람들이 많이 만나고 싶어 하더라고요.